안녕하세요. 상상력대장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도 어, 올려드렸지만은 그 편집이 좀 어려웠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어, 비슷한 형식 응용 버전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치유음악, 힐링음악 영상 제작으로 월 이천만 원 수익 만드는 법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로 이천만 원이 들어온 것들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상 수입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유튜브 수익, 월 수익으로 예상을 해보니까요. 구독자 수 백만이네요. 백만 구독자 정도 됐었을 때 천칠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광고 하나당 천만 원 정도 받는 계산법이 나오네요. 자, 예상 수입은 월 천칠백만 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치유음악 힐링 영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낚시네요. 자, 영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건지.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음악이네요. 자, 음악에다가 자연의 모습이 있는 걸로 해서 이게 어, 삼 점 팔억, 네, 육억, 칠억 정도의 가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조회수가 네, 천칠백만, 천팔백만 정도 되고 좋아요 비율도 좋습니다. 구독자 조회 비율도 굉장히 높고요. 댓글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이거 누가 볼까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해소라든지 잠잘 때 틀어놓고 불면증일 때 틀어놓습니다. 수면 음악으로 좋다는 거죠. 열 시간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이 영상 하나가 벌어들인 돈이 사억에서 오억 사이죠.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릴 수 있는 음악과 영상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브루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편집을 했었고요. 그 다음으로 영상이라든지 뭐 음악을 가지고 온 것들에 대해서 조금 생략해서 보여드렸더니 어, 상상력 대장님 영, 그 영상 잘 봤는데 음악 어디서 갖고 오는지 좀 알려주세요. 음원 사이트 뭐 어떻게 이용해야 됩니까? 어, 뭐 그 음악마당, 공유마당에서 해봤는데 어, 이런 그 자연 소리는 없었습니다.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그걸 제가 좀 생략해서 보여드려가지고 음원이 돼 있는 부분들 수록을 안 했는데 오늘은 더 쉬운 방법으로 설명드립니다. 진짜 손가락만 있으면 할머니도 바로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필요한 거는 영상, 음악 이렇게 두 가지만 있으면 되겠죠. 지난번 영상에서 음원을 구하기 어렵다고 하셨기 때문에 오늘 그걸 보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구해야 되겠죠. 영상은 딱 세 군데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픽셀스 닷컴, 그 다음에 픽사베이, 브루 이렇게 세 가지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는 픽사베이보다는 픽셀 닷컴을 좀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어, 확실히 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잘 나오더라고요. 자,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픽셀스 닷컴에 들어왔습니다. 자, 픽셀스 닷컴에서 자연이라고 검색을 했죠. 자, 자연이라고 검색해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음악이 없는 것들도 있고요. 뭐 이런 것들 재생해서 보면은 이렇게 해서 소리가 꺼져 있죠. 소리를 켜봅니다. 자, 그럼 소리가 안 나는 것들이 있고요. 자, 이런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켜면 자, 이것도 소리가 없죠. 자, 소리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영상이 요겁니다. 자, 요걸 했었을 때 이렇게 소리가 있습니다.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다고 돼 있죠. 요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이 있다라는 거. 지금 총 영상은 사십 초짜리네요. 자, 진짜 차를 타고 지나가고 있는 그런 느낌 같죠? 바람이 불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팔랑팔랑 거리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풀립이. 자, 이렇게 된 거 있고요. 자연의 모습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 픽셀 닷컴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고요. 픽셀 닷컴에서 자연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고 가운데 동영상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얀 칸에다가 자연을 검색해 주시고요. 그럼 나오는 거에서 소리 있는 걸로 가지고 와버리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원래 분리해서 가져왔었는데 영상하고 자막하고 같이, 아니, 영상하고 음악하고 같이 가져왔으니까 그냥 끝나버렸죠. 바로 끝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운로드하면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가 되고요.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노래랑 영상이 전부 무료입니다. 굳이 음원을 가지고 올 필요도 없습니다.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이라는 거. 그 다음에 바로 브루를 켜줍니다. 치유음악, 힐링음악 별거 없습니다. 자연의 소리 그대로가 힐링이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브루를 켭니다. 자, 브루를 켜보겠습니다. 자, 브루 실제 실시간 화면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영상이 있죠. 지금 이건 이미 제가 작업해 놓은 건데요. 이렇게 체크박스 여러 개 가지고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누르면 복사돼 버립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다시 일 분 사십칠 초로 늘어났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 분, 한 번 더 누르면 이 분 삼십칠 초. 그래서 누르면 끝납니다. 약간 어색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걸 계속 보고 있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계속 보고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흐름만 유지가 되면은 좀 끊겨 있어도 상관없다라는 거. 그래서 브루에서 하실 필요도 없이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 끝내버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거의 다 완성이 되겠죠. 자, 너무 쉽게 완성됩니다. 뭐 편집 뭐 이런 거 별로 필요도 없습니다. 바로 해가지고 영상 파일로 시작해버리면 되고요. 영상 파일로 픽셀에서 다운받은 거, 픽셀스 닷컴에서 다운받은 거 바로 열어줍니다. 그래서 음성 인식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막은 필요 없으니까요. 이걸로 열어주시고 그 다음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복사한 것까지 보여드렸죠. 자, 사십 초 정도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영상 길이를 조금 늘려주면 된다는 거 복사했던 것도 보여드렸습니다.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하면은 영상 시간이 늘어난다는 거. 자, 이렇게 되면 자연치유 영상 완료됐습니다. 자, 내보내기 해서 영상 파일 엠피쓰리, 엠피포로 보내주시고요. 영상 파일 엠피포로 해가지고 해상도가 높았었을 때는, 어, 시간당 내보내는 영상 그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 아시고요. 참고하셔서 이거 수준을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인, 어, 컴퓨터가 좀 느리다고 하면, 아, 컴퓨터가 느리다고 하면 에이치디 정도 수준이면 충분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근데 만약에 화질 좋은 걸 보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고, 화질이 아무래도 좋다고 하면 사람들이 좀 더 선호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 생각하셔서 내보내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십 초 영상을 내보내는데 이 정도 에이치디 이 정도 사이즈로 보냈을 때는 육십 초가 안 걸린다라는 거. 그래서 바로 업로드 해봅니다.
자, 브루는 지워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놔뒀고요. 자연치유, 자연 힐링 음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연결되어 있는 부분 한번 볼게요. 사십 초대. 자, 많이 어색하지 않죠? 그냥 그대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좀 더 길게 해주시면 되고 이런 부분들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픽셀닷컴에서만 해야 된다는 고정관념은 버리시고요. 브루에서도 가능하고 양쪽에서 다 가능하고요. 자기가 약간의 변형만 한다면은 완벽히 새로운 영상으로 탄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질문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영상 너무 많아서 이제 완전히 저품질 영상들만 올라오는 거 아니냐, 유튜브에 이런 거 영상 많아서 떡상하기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자, 약간만 바꿔주면 훨씬 좋은 영상 되겠죠? 저는 이런 자연 영상에다가 이렇게 문구까지 넣어줍니다. 오늘도 지나갈 것이다. 자, 가운데다가 명언이라든지 문구 하나 넣어주는 것만 해도 느낌이 또 완전히 다르죠. 약간 자기 명상, 자기 위안이라든지 자기 암시 문구를 써준다면 힐링과 어, 자기 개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만의 브랜딩이 된 치유 영상, 힐링 영상이 된다면은 사람들이 안 찾아올 이유가 없죠. 예를 들어서 나는 내 집 앞에 서울에서 찍었던 어떤 어느 영상입니다 라고 몇, 몇 월 며칠 어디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힐링을 한다면은 마치 그곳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억짜리 영상을 이렇게 만드는 것까지 올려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사오십 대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좀 더 쉽게 영상과 음악을 편집하는 방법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는 진짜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네 개씩 만들어 보시고 올려 보시고 사람들이 반응이 있는 영상들에 있어서 계속해서 비슷한 형태로 영상을 만들어 주면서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제가 이걸로 꼭 수익화 한번 해본 다음에 인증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잘 따라와 보시길 바랍니다. 에이아이와 무자본 창업에 관련돼 있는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티로 오셔서 같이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ai 머니 소개까지 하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